평택 전문건설 씨엘디엔씨입니다. 현재 공사가 진행 중인 봉담읍 수기리 일원의 현장입니다. 이번 현장은 건축 허가를 받기 전에 토목공사와 구조물 공사를 먼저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해당 부지에는 현재 담장식 일 미터 구조의 옹벽이 시공되고 있습니다. 옹벽은 경사진 지형에서 흙의 유실을 방지하고 건축물의 기초를 안정적으로 확보하며 대지의 경계를 명확히 하기 위해 설치되는 구조물입니다. 그 중에서도 L형 옹벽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로 옆에서 보면 영어 알파벳 L자 형태를 띠고 있어 그 이름이 붙였습니다. 주요 특징으로는 구조적 안정성, 설계의 단순성, 그리고 소규모 부지에 적합한 시공성을 들 수 있으며 시공 후 유지관리도 매우 수월한 편입니다. 이번 현장은 담장식 일 미터 옹벽 구조로 설계되어 있으며 성토 여부에 따라 옹벽의 설계 방식과 단면 두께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옹벽을 시공하기 전에 얼마만큼 성토를 하느냐 또는 성토 없이 기존 지반에 맞춰 시공하느냐에 따라 옹벽 양쪽의 토압 조건과 지지 형태가 달라지게 되고 이에 따라 구조 설계 방식, 단면 형상, 기초 깊이까지도 모두 달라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옹벽 설계 시에는 성토 계획 유무, 지반의 지지력, 배면 토압 조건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하며 필요 시에는 반드시 전문 구조기술자의 구조 설계 또는 구조 검토를 별도로 진행하셔야 합니다. 또한 저희가 제공하는 자료는 건축주님들이 보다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구성한 안내용 콘텐츠입니다. 앞으로 옹벽 구조도 해석, 견적 산정 시 핵심 요소, 노출면 기준, 옹벽 시공에 투입되는 철근, 레미콘, 인건비 등 현장에서 실제로 필요한 정보를 L형 옹벽 사례를 중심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